안녕하세요. 최재권의 독서학교 최재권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있는 열 번째 시간이고요. 책 제목은 이거예요. 부모의 첫 성교육이라는 책이고요. 아, 말씀드릴 건 사실은 성교육에 관련된 뭐 내용이긴 한데 좀 더 일반론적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제목은 경계를 기억해 주세요 라는 거고요. 같이 상상해 보겠습니다. 지하철을 타게 되었는데 자리가 비어있는, 내가 원하는 곳 어디든 앉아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은 어느 자리에 앉으실 건가요? 아마 많은 분이 가장자리를 선택했을 거예요. 청소년에게 질문해도 끝자리를 골랐습니다. 그 이유로는 한쪽이라도 사람이 없어서 편하다, 기댈 수 있다, 더 넓고 편하다는 대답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가진 경계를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심리적, 신체적 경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언어로 표현해 본 적은 없더라도 경계에 대한 감각은 누구든지 가지고 있습니다. 신체적 경계는 말 그대로 내 몸에 대한 경계입니다. 친하지 않은 사람이 가까이 다가올 때 부담감을 느끼는 것, 누군가가 허락 없이 내 몸을 만질 때 불편한 것, 이런 감정은 몸에 대한 경계가 있기 때문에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심리적 경계는 무엇일까요? 물리적인 몸의 경계를 침범하지 않더라도 마음의 경계를 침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몸을 바라보는 불쾌한 시선, 외모를 평가하는 말, 사적인 내용에 대해 질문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성교육에서 경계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자녀와 양육자가 아닌 사람 대 사람으로 바라보는 첫 걸음이기 때문입니다. 자녀를 가르쳐야 하는 존재, 미성숙한 존재로 바라본다면 그들의 경계를 내가 혹은 다른 성인이 결정하게 됩니다. 타인에 의해 경계가 만들어진다면 자신의 감정과 경계에 대한 감각을 느끼기 어려워지죠. 청소년들에게 자신의 경계를 침범당했던 경험을 물어보면 빠지지 않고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명절 때 친척 어른들이 강요하는 스킨십이나 애교지요. 이모 갈게, 뽀뽀해줘 라는 말에 고개를 좌우로 젓거나 몸을 뒤로 빼는 아이들이 그려지지 않으시나요? 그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하였나요? 이모가 너 이뻐서 그래. 이슬이가 좋아하는 선물도 사다 줬는데? 라고 말하죠. 우리의 자녀는 경계에 대해 의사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린아이라는 이유로 존중받지 못합니다. 가정 내 성교육에서 경계를 존중한다는 건 나이나 사회적 위치와 상관없이 한 사람으로 존중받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경계는 위험한 상황을 빠르게 인지할 수 있는 감각을 길러줍니다. 누군가 자신의 심리적, 신체적 경계에 침범하려는 걸 알아차리는 민감성을 갖추는 거지요. 만약 경계가 무너져 있다면 다른 사람의 경계를 침범하더라도 알아차리거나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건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성폭력과 같은 사적 경계를 침범하는 문제에서 보호받지 못하게 되니까요. 경계 존중은 양육자뿐만 아니라 다른 공동체 일원도 함께 실천할 때 효과가 큽니다. 아동, 청소년을 누군가의 소유를 생각하는 문화에서 벗어나 다 같이 존중의 문화를 만드는 거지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의 노력은 자녀를 주체적이면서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법을 아는 시민으로 성장시킬 것입니다. 경계 존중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이자 세상을 바꾸는 한 걸음입니다. 누구나 안전하고 존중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삼 년 전에 제가 힘든 시간을 거쳐 지나갈 때, 그때 저희 아이들이 중학교 이 학년, 초등학교 육 학년 이랬을 시기였거든요. 그 아이들도 얼마나 민감하고 어려웠던 시기였겠습니까? 그나마 제가 그래도 아빠 노릇 한다고 여기 보면 콘돔 사용하는 방법, 뭐 성에 대한 이야기들 좀 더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거 목적으로 사실은 읽어보기 시작했는데 이 경계라는 부분에서는 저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과연 다른 사람에게 경계를, 어, 침범당하지 않고, 않고 있는 것일까? 내가 친한 사람이라는 이유로 내가 다른 사람의 경계를 이렇게 침범하는 건 아닐까? 또 반대로 다른 사람이 나에게 경계를 침범했을 때 나는 그런 부분을 모르고 그냥 넘어갔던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문장들이었습니다. 이우님도 저와 비슷한 경험이 있다라면 나의 경계는 내 스스로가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나를 스스로 잘 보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재권의 독서학교 최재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